한국지엠이 최근에 출시한 경차 모델이 인기를 끌면서 생산라인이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한동안 주춤했던 경차 판매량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단일 차종 1위는 경차였습니다. 연비가 좋은 데다 각종 세금과 통행료 감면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차를 2년째 타고 있는데 세금도 싸서 그런 경제적인 부담도 좋고요. 또 차가 작아서 제가 주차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2년 20만 대를 정점으로 판매량은 매년 줄어 지난해에는 18만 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저유가가 계속되는 데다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모델 수도 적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지엠이 6년 만에 새 모델을 출시하면서 경차에 대한 관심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출시 50여일 만에 8,000대가 넘는 주문이 들어올 만큼 반응이 뜨겁습니다. 주문량을 맞추기 위해 근로자들은 야근은 물론이고 주말도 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1시간 동안 생산되는 자동차는 41대, 1분 30초에 한 대꼴로 새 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문이 쇄도하고 있는 상태고요. 주말 휴일도 없이 계속해서 생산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신차 효과에다 올해 말로 끝날 예정이던 경차 취득세 감면 혜택도 연장되면서 경차 인기가 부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